인류가 존재해온 이래로 스쿼트는 가장 기본적이고도 필수적인 움직임으로서 일상생활부터 전문 운동선수들의 체력 단련 운동으로 애용되어 왔습니다. 최근에는 피트니스의 보급으로 hip up을 원하는 여성들부터 파워리프팅이란 스포츠의 대중화로 비전문 운동인인 우리들도 친숙하게 접할 수 있는 운동이 되었습니다. 신체 동작의 수요가 많아졌다는 것은 그 부작용인 부상의 빈도도 증가하였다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훌륭한 운동인 스쿼트를 어떻게 부상과 통증 없이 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숄더 패킹에 대한 강조는 해도 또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척추 중립을 기본으로 목부터 가슴, 허리, 골반까지 올바른 척추 정렬을 만들기 위해 척추를 바로 세우고 바벨을 몸통과 손 사이에 가둬놓는다는 느낌으로 손은 바벨을 등 쪽으로 밀고 등은 바벨을 손 쪽으로 강력히 밀어줍니다. 온몸에 강력히 긴장을 주고 호흡을 크게 들이마셔 준비를 한 후 두 걸음에서 세 걸음 정도 뒤로 물러섭니다. 이후 앉기 위한 준비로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주며 뒤꿈치와 엄지발가락 그리고 소지발가락으로 땅을 강력히 움켜쥡니다. 시선을 넥 패킹이 완료된 상태로 눈동자만 아래로 굴려 척추의 정렬을 유지한 후 이제 내려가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체에 숄더 패킹이 있다면 하체에는 힙 힌지가 있습니다. 하체의 엉덩이 근육, 햄스트링 근육, 정강종아리 근육, 발바닥과 발가락 근육이 척추의 중립 상태를 만드는 숄더 패킹과 같이 협응을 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진정한 힙 힌지입니다. 스쿼트가 운동의 왕이라 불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야말로 신체를 지지하고 가동하기 위해 전신의 모든 근육이 동원되어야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대체할 수 있는 운동을 찾는 것이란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셋업에서 만든 자세를 가지고 발바닥이 신체를 지면에 강하게 박아 넣으며 그대로 고관절을 접어서 뒤로 앉습니다. 앉을 때 시선은 고정되어 있어야 하며 척추의 정렬은 절대 깨지지 않아야 합니다. 바벨을 통한 다중관절 운동은 보통 세 가지의 과정을 거칩니다. 긴장을 통한 에너지의 생성, 저장, 방출. 생성은 셋업이며 저장은 하강일 것입니다. 고로 방출은 자연스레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상승이 될 것입니다.
하강에서 상승으로 전환할 때 내려오면서 저장한 긴장으로 바닥에서 강력하게 척추와 발바닥을 지지하며 고관절 주변부 근육인 햄스트링과 엉덩이 근육들의 주도 아래 발목, 무릎, 고관절이 자연스레 동시에 펴지도록 유도하며 몸을 폅니다. 이때 올라오는 과정에서 대퇴사두근의 주도로 무릎이 빠른 속도로 먼저 펴지면 안 될 것입니다. 무릎 통증의 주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Reverse hyper. 벤치에 엎드려 자세를 취한 뒤 척추 중립, shoulder packing을 만든 상태로 다리를 벌려서 엉덩이, 햄스트링을 이용해 다리를 뒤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 목 포지션은 완전히 고정시켜 놓는 것이 좋습니다. Hip thrust. 대체적으로 신체의 후면 기능이 떨어지는 현대인들은 햄스트링과 엉덩이를 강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포지션을 잡고 가슴을 펴고 목을 뒤로 고정시켜 척추 중립 상태를 만들고 발바닥과 고관절을 펴는 힘으로 하체 후면을 단련시킬 수 있습니다. Back extension. 척추 중립과 shoulder packing을 이용하여 상체를 강력히 고정 후 필요하다면 중량 원판이나 덤벨을 들고 상체를 접었다 폈다 하는 동작으로 free weight를 사용할 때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동작입니다. 척추의 정렬을 고정하여 가동하는 동작에 대한 이해를 높여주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스쿼트만이 하체를 발달시켜준다고는 할 수 없지만 모든 위대한 하체를 지닌 운동선수와 보디빌더들은 상당한 중량의 스쿼트를 높은 기술로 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유전자 혁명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이 사실은 미래에도 변치 않을 것입니다. 스쿼트야말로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와 함께 최고의 triple을 이루는 운동입니다.